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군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지금 여기가 버스가 배차 간격이 너무 길어가지고 택시를 좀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뭘 먹을지는 미정입니다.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음, 맛집인가 봐요. 기대되는데?
따로 웨이팅 존이 없어서 그냥 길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되게 엄청 알차다. 소품샵 구경 왔어요. 귀엽다. 이쪽은 빈티지 의류들이 있습니다. 오, 괜찮은데?
이건 뭐지? 우와. 소품샵에서 또 귀여운 것들을 한가득 샀습니다. 오늘 지금 군산에서 맥심 커피? 팝업 스토어를 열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관심은 없어가지고 딱히 가진 않으려고요. <laughs> 굉장히 하찮은 맥심이인데? <laughs> 귀엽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단 다른 데부터 가보려고요. 딱히 제 취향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제일 궁금했던 초원 사진관에 왔어요.
아, 그래요?
여기 다리미에 자동차도 있어요. 와, 이거 실제로 보다니. 헉, 신기하잖아. 계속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저는 이제 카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싶었던 카페가 있어가지고 걸로 갈 건데 오늘 군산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뭔가 웨이팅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좀 걱정이 돼요. 와, 완전 예쁘게 플레이팅 해줬어요. 저는 에그타르트랑 휘낭시에 하나 시켰고 이 밀크티? 이게 여기에 시그니처인 것 같아서 이것도 한 잔 같이 시켰습니다. 안에가 엄청 퐁실퐁실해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좀 쉬다가 이제 신흥동 일본식 가옥 쪽으로 넘어가려고요. 방금 다녀온 카페도 약간 일본식 가옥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카페였는데 군산이 일본식처럼 되어 있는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돌담을 건, 어머야, 건너서. 여기 약간 토토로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이 층 집 구조예요. 여기가 그 유명한 포토존이에요. 예쁘다. 혼자 사진 찍으려고 삼각대를 꺼냈는데 그 핸드폰 고정시키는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고정 장치를 안 갖고 와가지고 결국은 사람한테 찍어달라고 했어요.
이런. 여기 추억 창고라고 이렇게 옛날 추억의 물품들이 팔아요. 불량식품들도 팔고. 아폴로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어, 단짝이다. 맛있거든요. 이것도 하나 먹어야겠어요. 엄마랑 카톡하다가 버스를 다음 <laughs> 정류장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경양동 철길마을 가고 있고요. 맞나? 경암동? 경양동? 경암동. 어쨌든 철길마을 가서 좀 구경 좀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경암동 철길마을 왔습니다. 길이 철길로 되어 있어요. 이쪽은 이렇게 무지개 기찻길도 있습니다. 여기 되게 막 야시장처럼 꾸며져 있어요. 달고나 체험도 할 수 있고 금붕어 잡기 이런 것도 있고. 이거 아는 사람 그 은하철도 구구구 아닌가? 군산에서도 만난 우리 언니. 철길 구경 다 끝나고 이제 지금 버스가 온다 해서 버스 타고 밥 먹고 제가 가고 싶은 곳 하나 예약을 해놨거든요. 거기 갔다가 집 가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시킨 꽃게장 정식입니다. 맛있겠다. 음.
제 제 나 쫓아낸다. 차 타고 쫓아나. 아, 니 집도 알아. 저희 어머니께서 친정이 알바 그 용의체에다가 주식까지 샀어요. 주름주름
<laughs>
그거 만들고 있다.
관광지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엄청 한적해요. 여기 동네가. 난 이런 걸 원했다고. <laughs> 북적북적한 거 말고. 난 쉬러 온 거라고.
Mais moi, quand je ris pas, tu seras toujours une partie. 행복한 가을 한 장 접었다. In the way you hold my hand, the memory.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치나겠지만 모른 척 지나가겠지.
결국 다 후회가 되고 전부 다 내 탓이.